마인드를 마블링해주는 마인드 블링.
혹시 자신이 너무 예민하다고 느끼시나요? 예민해서 나 자신이 너무 싫으신가요? 다시 태어나면 무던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천사 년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중 한 명, 이천오 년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인 오프라 윈프리는 자신이 예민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예민하다는 것은 무엇이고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 것인지, 오프라 윈프리는 어떻게 대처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예민하다를 사전에 찾아보면 첫 번째, 무엇인가를 느끼는 능력이나 분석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 두 번째, 자극에 대한 반응이나 감각이 지나치게 날카로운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사전에서 보는 예민함은 지나친 반응일 수 있지만 탁월한 능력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예민한 것이 좋은 능력이라니 놀랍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민하다는 것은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원시시대에 인간은 쉽게 목숨을 잃는 일이 많았습니다. 신체 기능이 뛰어난 맹수들과 경쟁해야 했기 때문이죠. 생물학적으로 불리한 신체를 가졌음에도 인간이 맹수들 사이에서 살아남은 이유는 투쟁 도피 시스템을 이용해서 위험할 때 재빨리 그 상황을 인지하고 잘 싸우거나 도망갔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생존이 위험할 때 발동되는 투쟁 도피 시스템은 감각을 예민하게 해주고 빠른 판단과 전투 및 도주에 적합한 신체로 바꿔줍니다. 인간이 예민해지는 상태는 바로 이 투쟁 도피 시스템이 발동되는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인간의 예민한 감각은 원시시대 때부터 인간을 생존하게 해준 하나의 시스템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민한 상태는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생존을 위해 전투 모드 혹은 도주 모드가 발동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부드럽고 온화한 느낌이 아니라 불안하거나 화가 나고 거친 상태로 보여지게 됩니다. 예민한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보다 반응이 더 큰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남들보다 더 미세하게 느끼고 살아남기 위한 필사적인 행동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원시시대가 아니라 현대사회죠. 살아남기 위해 도망가고 투쟁할 만한 상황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예민한 반응이 무섭고 거칠게 느껴질 수 있고 그로 인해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예민한 반응으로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그런 자신이 싫다고 느껴지거나 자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예민한 사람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첫 번째, 기질적으로 태어났을 때부터 예민한 성격을 지닐 수 있습니다. 기질은 유전적으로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어려서부터 예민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 역시 어렸을 때부터 기질적으로 예민하고 감수성이 풍부한 아이로 자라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인간의 경험을 통한 학습이 예민한 반응을 발전시킵니다. 어렸을 때 의미 있는 사건, 여러 가지 경험들이 그 사람을 예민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오프라 윈프리의 경우 자신을 사랑해주지 않았던 부모님, 흑인이라고 자신을 인종차별했던 친구들, 자신에게 성적인 폭행을 가한 친척들, 원치 않은 임신으로 아이를 낳았지만 이 주 만에 세상을 떠난 일 등으로 사람들을 신뢰할 수 없었고 자존감이 낮아졌으며 자주 민감해지거나 감정이 폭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프라 윈프리는 어떻게 자신의 예민함을 극복했을까요? 첫 번째, 독서하기. 오프라 윈프리는 열악한 어린 시절을 독서를 통해 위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현실은 외롭고 힘들었지만 책을 통한 상상으로 혼자가 아니라고 느꼈다고 해요. 두 번째, 공부하기. 외할머니의 영향을 받아 글을 읽고 쓰는 것을 좋아했던 그녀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 어려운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였어요. 힘든 일이 있어도 자신에게 주어진 과업에 충실했던 거죠. 세 번째, 종교활동. 그녀는 힘든 어린 시절의 삶을 지탱하기 위해서 종교활동을 열심히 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신앙이 내면의 평화를 얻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해요. 네 번째, 꿈을 위한 행동. 오프라는 어렸을 때부터 티비쇼에 나오는 방송인들의 모습을 보고 자신도 그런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다고 해요. 이후 말하기 대회나 각종 콘테스트에 출연을 하였고 열아홉 살에는 라디오 프로 진행자로 취직을 하기도 하였어요. 최악의 여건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위해 계속 행동한 거죠. 다섯 번째, 예민한 감정을 활용하기.
오프라 윈프리는 그녀의 예민한 감정과 감수성을 오히려 자신의 일에서 강점으로 활용했다고 해요. 뉴스 공동 캐스터로 일하다가 자신의 감정적 반응이 컸던 바람에 팔 개월 만에 해고된 바 있지만 오히려 그것이 오프라 윈프리 쇼가 생기는 계기가 되었어요. 오프라 윈프리 쇼에서 그녀의 예민한 감정과 공감이 오히려 그녀를 더 유명하게 만들었고 일반인들의 트라우마를 힐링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했어요. 그 과정에서 그녀는 자신의 성적인 학대 경험을 고백하기도 하였는데 오히려 자신의 상처를 고백하는 그 상황이 더 이상 그 일에 집착하지 않게 만들어 주었다고 해요. 여섯 번째, 감사일기와 명상. 그녀는 오프라 윈프리 쇼를 통해 큰 성공을 거두고 나서도 자신의 예민함을 조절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해요. 매일 감사일기를 쓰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을 했고 명상을 통해 자기 성찰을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예민한 것은 사전적으로 무엇인가를 느끼거나 분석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이었어요. 두 번째, 인간의 예민한 반응은 원시시대에서 생존하기 위해 발동되는 하나의 자연스러운 시스템이었어요. 세 번째, 원시시대에서는 탁월했던 예민한 능력이 현대사회에서는 사람들이 불편하게 느낄 수 있어요. 네 번째, 예민한 특성은 기질적으로 발생하거나 어렸을 때의 경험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오프라 윈프리는 독서하기, 공부하기, 종교활동, 꿈을 위한 행동, 예민한 감정을 활용하기, 감사일기, 그리고 명상을 통해 자신을 조절하였다고 해요. 오프라 윈프리는 이런 말을 했어요. 포기하지 마라. 그리고 일과 삶이 최대한 조화를 이루도록 노력하라. 자신이 예민하다면 그 에너지를 자신이 잘하거나 원하는 일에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 예민한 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감각이 더 섬세하고 뛰어난 것이에요. 더 탁월한 능력을 다루려면 그만큼 조절해야 하는 것 같아요. 포기하지 말고 계속 나아가 보세요. 그럼 당신의 그 예민한 특성은 빛을 발휘할 거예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인드 블링의 마블링이었습니다.